욥기 일흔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삼십사 장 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엘리후의 교만 두 번째 시간으로 묵상해 가겠습니다. 본문은 엘리후가 욥에게 하는 말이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어야 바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욥은 율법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율법이 최종적으로 지목하는 중보자를 알고 그를 의지해서 자신은 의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엘리후는 욥을 향해서 창조주 하나님, 심판주 하나님, 공의로운 하나님을 율법적 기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욥에게 당신이 총명이 있다면 자신의 말을 들어보라며 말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공의로운 통치자요 재판관이시어서 피조물인 왕이나 지도자, 고관이나 부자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욥 당신은 의로우신 하나님을 비난하고 하나님이 정의를 싫어하신다고 생각하느냐라고 묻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자신에 대해 너무 엄격하게 살피고 질책하신다고 푸념한 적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정의를 싫어한 분이라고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엘리후는 자신이 성령의 감동으로 말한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이전의 세 친구와 같이 율법적 기준으로 욥의 고난과 변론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은 사람들의 행위를 아시는 분이셔서 오래 생각하지 않고도 심판하시고 조사하지 않고도 세력 있는 자들을 아시고 꺾으시고 다른 사람을 세우시며 밤사이에 뒤집어 엎으시고 흩으실 정도로 갑자기 심판하시지만 그의 심판은 항상 공의롭다라고 말합니다. 다 옳은 말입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의 심판은 공의롭고 즉각적이라는 율법적 인과 응보로만 해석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순히 악을 징벌하시는 재판관이 아니라는 사실, 중보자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와 인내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더 많은 사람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기 위하여 심판을 연기하실 수 있다는 구속의 은혜를 간과한 것입니다.
엘리후는 권력자들의 죄악을 구체적으로 지적하기도 합니다. 욥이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권력자들은 가난한 자와 눌린 자들을 도와야 할 책임이 있음에도 도리어 그들을 핍박함으로 그 원성과 울부짖음이 하나님의 보좌에 상달되게 하였다고 욥을 비판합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해서 아무도 그분을 정죄할 수 없으며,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우시면 아무도 하나님을 볼 수 없고, 하나님은 경건하지 못한 자가 권세를 잡아서 백성을 올가매지 못하게 하신다고 말합니다. 옳은 말입니다. 그러나 엘리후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욥이 받은 고난이 이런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침묵도 은혜의 한 방식이라는 것을 간과하고 있었습니다. 욥의 고난은 그의 믿음이 하나님의 자랑임을 드러내는 증거였습니다. 욥의 고난에 대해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욥의 고난에 동참하고 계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엘리후는 이 부분을 모르고 있었습니다.